자, 봐보자 얘들아. 삼 차를 미분하면 이 차가 될 텐데, 그 너희가 이 차 함수를 너희가 고일 때 배웠던 지식을 좀 활용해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이제 너희가 다룰 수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. 그 등호 조건까지 너희가 다뤄야 되니까 이게 상당히 좀 까다로운 유형이었을 텐데, 요거 하나만 좀 복습을 우리가 한번 해보게 되면 너희가 얘들아 요 미분하게 되면 f-x가 이렇게 나와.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a가 나오는데 일에서 x가 삼 사이에서 f가 감소한다는 건 얘는 얘들아 뭐 하다는 거야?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. 영, 영이랑 같을 수도 있어 얘들아. 그럼 이 이 차 함수가 요 구간에서 얘들아 몇 이하일 조건을 구해줘야 돼? 영 이하일 조건을 우리가 구해줘야지 돼. 근데 요 이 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인데 대칭축이 지금 일이란 말이야. 그럼 너희가 얘들아 이 차 함수, 지금부터 얘들아 내용은 얘들 수투가 아닌 거지. 고일 내용이 되는 거지. 대칭축이 일이 있는데 여기가 일이야. 여기가 일이거든 얘들아. 여기가 x는 일이고 그 다음에 일부터 삼 사이에서 f-x라는 이 차 함수가 어때요? 얘들아? 영 이하가 돼야지 돼. 에프엑스 꼬라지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생겨져야 된다 이 소리야. 이런 식으로 가서 일부터 삼까지 잘렸을 때 x축 어느 쪽에 잘려야 돼? 아래쪽에 잘려줘야 되는 거 맞아. 그럼 너희가 이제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의 뭐 실근의 부호다, 근의 분리다 해가지고 내가 이제 복습 좀 여러 번, 거의 한 세 번 정도 시켰기 때문에 너희는 항상 판별식과 얘들아 대칭축과 그 다음에 얘들아 함수값, 도함수의 얘들아 함수값의 부호, 뭐 니네 내 강의에서도 뭐 에프피값 이렇게 좀 배워왔을 텐데 이 세 가지로만 너희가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, 지금 봐봐 얘들아, 두 근 사이에 이 정도 해석이 돼야 돼. 얘들아 이 차 방정식이 얘들아 두 근을 가져야 돼. 두 근 사이에 반드시 누구는 들어있어? 일은 들어있지 않아 얘들아. 내가 두 근 사이에 누군가 들어있으면 판별식은 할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쳤어 그 강의에서. 대칭축은 이미 일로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가 신경 쓸 바가 아니야. 그럼 어차피 얘들아 함수값에 얘들아 부호 갖다 가져야 되는데, 자 우리가 얘들아 일부터 삼 사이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일과 삼이 기준이야. 너희가 내 강의 초록색 강의 보고 온 거 이제 사십 분짜리 강의, 거기에서의 얘들아 p값이 일과 삼이란 말이야. 얘들아 일과 삼. 그럼 일 넣었을 때 너희가 봐도 얘들아 음수고 삼 넣었을 때도 음수란 말이야. 등호는 좀 이따 얘기할게. 근데 일 넣었을 때가 삼 넣었을 때보다 무조건 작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얘들아 일 넣었을 때 음수인 조건은 필요 없어 얘들아. 삼 넣었을 때 음수인 조건만 해주면 돼. 그래서 일단은 너희가 얘들아 에프 삼이 일단은 영보다 작겠구나. 근데 우리가 얘들아 증가 감소 배울 때 얘들아 등호가 성립한다라고 배웠지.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이제 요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? 요게 F 그 뭐시니 얘들아 색깔이 에프 삼이 얘들아 영보다 작은데 작거나 같다라고 너희가 등호까지 붙여주면 되는 거 맞아. X축이랑 만나는 점까지는 허용이 되는 거니까.
그래서 여기다 삼을 넣어서 너희가 이제 이십칠인가? 거기서 십팔 더하기 a가 얘들아 영 이하가 되는 거니까 a가 얘들아 마이너스 구보다 얘들아 어떻다? 작거나 같다라고 너희가 답을 해줘야 되는 거. 수투를 배우지만 고일 때 이 차에 대한 엄청난 지식이 필요한 부분이야. 오늘.